반갑다모. 근데 여러분, 게임하는데 칼로리가 소모가 된다고? 그건 아니지 않나? 아, 두뇌 쓰는 것도 칼로리 소모야? 그래서 내가 마른 건가? 나도 알게 모르게 정글 생각, 버섯 어디에 깔아야 될지, 라인을 밀어야 될지, 본대 합류를 해야 될지 계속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살이 빠지나 봐. 저는 뚱뚱해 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나 칠십오 이상을 넘어본 적이 없어. 근데 이게 게이머가 약간 뭐 아니면 도야. 마르거나 살찌거나. 근데 맞아, 요즘 여러분 나도 어디 가서 운동한다 말을 못하겠더라. 다들 몸 막 이러고 어깨 막 이러고 있는데 이 운동한다의 기준이 너무 높아. 진짜 운동하는 거는 막 어? 삼 대 막 사백. 저는 명함도 못 내밉니다. 저 삼 대 백오십, 벤치 오십, 스쿼트 오십, 데드리프트 오십. 티모가 그거보다 무게는 잘 친다고? 얘는 그냥 바에 깔릴 것 같은데요? 너 들 수 있냐? 얘는 당근이나 들어 그냥. 티모야 너는 당근 들고 버섯 이거나 메고 다녀. 한 삼십 개 메고 다녀라 버섯. 이 판 많이 깔 거니까.
좀 따가울 거야.
자, 라인이랑 같이 가세요 여러분. 피오라 일 레벨 강하다 뭐. 하나 둘 셋, 얍! 오케이.
보고 드립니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경험치 먹으려고 어딜 가매. 나한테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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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First Blood.
진짜 쓰네.
어좀 따가울 거야.
엥? 아니 방금 거 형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어, 큰일 날 뻔. 아니 에고 형 근데 방금 큰일 날 뻔했어요 형. 근데 좋았어. 잡았으면 된 거야. 삼 남을 거 알고 물약 안 빤 거 봐. 너 좋아. 챌린저 티모는 이런 거 계산합니다. 진짜 안 믿으시겠지만 안 죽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비에고를 먼저 걱정하는 이거예요. 이거 해야 첼 가는 거야.
좀 따가울 거야.
자꾸 이렇게 평타로 먹을, 먹으려고 하네 피오라. 응수도 없는데 이 나쁜 놈.
아니 얘가 왜 여기서 나와?
당했습니다.
아, 샤코 이렇게 짜증나지? 저거 챔피언? 아니 쟤는 이게 와드를 박아도 체크가 안 돼가지고 넌 나중에 보자. 안 그래도 신속신... 아 이거 뭐예요 지금? 그거 선 넘으셨는데? 피오라님? 빨리 집 가라. 아, 집 끊고 싶지만 참을게요. 끊는 거보다 top freezing이 훨씬 이득이다.
아군이 당했.
미드가 많이 힘든데 지금? 게임 흐름이 내가 무난하게 반반 가면 진다. 뭔가 해야 되는 게임이야. 샤코가 지금 어디 한번 가기 딱 좋거든요, 상황이. 자, 이제 여기서는 프리징을 해주면 안 돼요. 내가 밀면서 샤코 턴을 받아줘야 된다. 뭐 점멸도 있어서 샤코 오면은 플래시로 살아가는.
적이 학살 중.
샤코가 뭔가 오... 얘 데미지 뭡니까 이거? 자, 플래시로 뺐죠? 이렇게 턴 한번 받아줘. 또 왔어? 또 온 거 같더라. <laughs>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유충 좀 먹어! 샤코야! 아니, 유충 안 먹고 왜 날 잡는 건데. 이게 진짜 이제 top에 영향력을 끼치는 거죠. 갱은 안 당하면서 라인은 압박하고 집탄도 깔끔하게 잡고 top 이 렙 차이. 그리고 우리 조합도 좋아. 미드 이 렙 차이가 나지만 미드가 좀 많이 힘드네, 씨에스 차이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리아나 죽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오리아나 왜 갔어? 아, 이거 미드 정글이 많이 힘들긴 한데 할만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기까지 하진 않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밀어버려. 얘네 어차피 샤코라서 샤코라서 한번 던져줌. 근데 이거 top 신드라랑 샤코 같이 올 텐데? 어라? 오케이. 어, 라클 한 번만 하겠습니다. 신드라니. 오케이. 허락 맡았고. 거기 버섯. top 쪽으로 와주시겠습니까? 이거 다이브인 것 같은데요, 이제 슬슬. 아, 왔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난 살았어. 아니, 너무 깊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 여기까지.
제압.
나이스 오리아나. 야, 이거는 솔직히 top에서 교환보다 bottom 오리아나가 솔킬 단계에서 게임이 이겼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깜짝이야. 여기 와드였어? 큰일 날 뻔.
적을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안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Oh my god, 공기팡스! 빼 빼 빼 빼 빼. 근데 여기서 에고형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고형 에고형 나는 믿는다, 형의 드리블. 근데 그거 굳이 안 해도 돼. 여러분들 믿어요? 나는 믿어. 이 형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샤코는 인정하지. 이거 좋은데? 맛있다. 이걸 먹는 게 맞나? 정글 없는데? 난 잘 모르겠다. 아니 이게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버섯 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버려.
적을 처치.
여러분 이거 되나요? 빨리 콜 좀. 피오라 타릭 둘 다 있음. 신드라 텔 모름. 그런 거 모름. 나 우린 그냥 때리는 거야. 버스트. 이거 야, 버스트 해야 돼. 버스트 해야 돼. 도망쳐. 줄 건 줘.
적 더블 킬.
이러면 게이득. 근데 이거 다이브는 좀 무섭긴 한데. 일단 잡았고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들어오는 거는 실명 봐줄게요. 실명 씹혔고 한번 빼자. 오케이, 무덤꽃 사오고. 형 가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아, 우리 너무 잘리네 이거. 피오라 이러면은 leveling 다 따라와가지고 조금 위험한데. 야, 글로 빼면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아니 이거 피오라가 자꾸 킬을 주워먹네?
근데 얘네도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타워?
적을
어, 아 이거 잡은 건데. 아 근데 풀 오히려 손해인데 이거? 피오라를 내가 막을 수 있을까 이거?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그냥 계속 사이드 막아줘. 버섯 깔고 사이드 막아주기만 하면 돼. 피오라 노텔. top으로 왔죠? 그럼 난 또 얘 따라가. <laughs> 자석이야 자석. 피오라만 마크해줘. 내가 피오라는 확실하게 마크함. 본대 맘 편하게 싸움 go go. 까꿍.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에, 에고야 넌 필요 없어. 거기 피오라 가요. 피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오라가 갔어 이제. 그러면 좀 힘들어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근데 우리 팀의 메인은 피오라가 우리 팀 피오라도 있었다.
학살 중입니다.
이제 내가 미는 거야 본대를. 그러면은 이거 내가, 내가 이거 샤코한테 원콤 난다고? 아니잖아. 여기까지. 샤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섯 아프지? 따끔할 거예요. 마방템 없으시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거의 죽으면 어떡해? 아니 오리야 쌍타에서 먹어야지 그거.
적을
와우! 뭔 일이래? 그냥 얘 잡아 얘 잡아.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처치
이게 될란가? 일단 실명 아껴. 나이스. 허.
학살 중입니다.
용용용용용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용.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정신 나갔구나 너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용 먹었어 샤코가. 샤코 죽어. 샤코 잡아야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내가 쌍타 막음. 나 믿어. 피오라한테는 안 뚫려. 아 이거 근데 막긴 해야 돼. 내가 막아야 돼. 오리아나 저 친구 못 막아요 이거. 그래서 풀피 다이브 달 것 같아서 차라리 내가 막고 사 대 오 하는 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가기 전에 최소 버섯만 좀 깔아둬 본대에다가. 이거 좀 깊은데? 피오라요?
나이스. 버섯 밟았고. 여기도 버섯 밟았다. 하나 더 밟을 것 같은데? 어? 죽냐 설마? 아! 두 대에 갈 뻔했는데. 내가 top강. 나 그냥 라인 정리맨으로 가요. 직업 변경했어. 자, 사이드는 제가 다 막아드립니다. 한타에 집중하세요. 이게 본대들이 사이드를 신경 쓰는 순간 한타에 집중할 수가 없어. 근데 그 역할 제가 해드립니다. 대신 본대 한타 이겨줘야 돼. 지면 안 돼. 아, 큰일인데? 와, 왜 이렇게 세? 신발 팔고 그불 가겠습니다. 어차피 내가 할 게 버섯맨밖에 없어. 아까 신드라 보니까 그불 갔으면 버섯 두 대에 잡았어 쟤. 이게 나의 역할이다. 피오라 오늘 너 나랑 놀아. 일단은 좀 깔아줘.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아니, 너는 본대 가. 쌍타에서 막아야 돼. 어? 버섯 밟았다. 핵 밟았다. 핵 밟았다. 들어가. 나, 내가 막을게. 본대는 잘해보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큰일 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러면 줘야 돼, 줘야 돼. 이거 어떻게 막게? 아, 너무 감정, 아, 쌍타에서 막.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이게 어떻게 되는데? 아, 아니 이거 너무 감정적이었어. 타릭 노궁? 와, 이게 샤코한테, 어? 어메, 버섯 밟았네 신드라씨. 야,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막아야 돼. 어디 갔다 온 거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터졌다. 터졌다. 오, 터졌다. 터졌다! 기다려 기다려. 내가 집 막을게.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laughs> 장로염 내가 막을게. 내가 집 막을 테니까 장로가 버섯으로 내가 다 막아줄게. 솔직히 말할게. 우리 야, 나 일 대일로 이길 자신 없다? 이거는 레전드. 잡았어. 까꿍. 바로 장로 가면 돼. 장로가 내가 막을게. 아 잠깐만. 야야야야, 내가 아무리 나라 해도 이거는 좀 막아볼게. 막아볼게. 신드라 텔만 어떻게 좀 해줄래요? 야야 왔다. 아 죽긴 했, 잡긴 했어요. 막아. 와줄 사람, 와줄 사람. 집 막아야 돼요. 아, 장로 우리가 먹었냐?
파괴되었습니다.
아 빨리 와요! 빨리 와! 신... 우리 하나 막아. 너 그냥 궁 써. R R R R R R. 아니 막템 추천 좀. 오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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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돼. 씨티 안 될 것 같은데. 나 너네 형 오케이. 집 막아. 그리고 우리 팀 와! 나이스. 샤코 백도하러 와봐 한번. 와봐라. 나 믿어. 그냥 끝내봐. 아 개무서워 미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샤코 오거든 이거? 아니 무조건 와 샤코. 왔다. 까꿍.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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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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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적에게
와 진짜. 아, 와 진짜 이걸 이겨? 와 진짜 이거는 이기면 안 되는 게임이었어. 원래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근데 나 진짜 마지막에 손 떨렸어.
파라오늘
아 나 실수해가지고 마지막에 이거 샤코 올 거 백 퍼센트 알고 있었거든?
파랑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알고 있었는데 근데 얘도 진짜. 아니 근데 샤코 입장에서 좀 소름 돋긴 하겠다. 내가 한번 샤코가 돼볼게. 렌즈 키면서 가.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버섯 하나랑 웬 익숙한 복실복실 티모 실루엣. 까꿍.
삼 승 남았다모.
<laughs> 약간 이거야. 너 왔냐? 어, 나 왔다. <laughs> 그래서 당황해. 내가 플래시 있는 줄 알아가지고 아, 이거 잡았으면 안 됐는데.
그럼 이제 삼 승 남은 거냐모. 삼 승 가라는 의미의 삼만 치즈라모. 오늘 챌린저 가자모.
파랑 팀의
아,
응원한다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나 데미지 봐. 데미지 미쳤어. 와, 근데 내가, 내가 실수해가지고 질 뻔했어요. 심지어. 아니, 근데 마지막 버섯이 레전드였던 것 같은데? 볼 거 이 장면밖에 없어. 자, bottom 들고 오면 끝나요. 비에고가 없어. 지금 보시면은 사 대 오예요. 비에고 잘려가지고. 근데 여기 내가 이전에 깔아놓은 이 triple 원, 투, 쓰리가 자, 밀다가 한번 걷어내. 우리가 뭐 여기서 스킬 써. 막지마, 오지마, 오지마 하면서 해. 근데 이제 여기서 벙! 한번 터져. 벙. 어라? 좀 아픈데? 사 대 오 우리 못 뚫, 못 뚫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제 여기서 갑자기? 여기서? 벙! <laughs> 이게 레전드였어. 어라? 버섯 또 터져. 여기서, 여기서 샤코까지 터졌네. 한번 터지고 팍, 팍, 샤코 터지고 팍.
진짜 버섯캐리다 모티모 캐리.
우주를 영접해라.
여기서 스킬 다 빠지고 샤코 자르고.
제압되었습니다.
우주방어 좋았다 뭐. 신드라 백도 살짝 소름 돋긴 했는데 우리 장로 갈 때 신드라가 이거 못 막아. 티모랑 맞짱 떠서 이긴 다음에 가야 돼 하고 신드라도 텔포를 찍습니다. 이거 타이밍에 맞춰서 버섯을 깔고 나왔을 때 터지면서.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내 생각에 그냥 맞서 싸웠으면은 그냥 이겼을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피드백 됐다. 내가 도망가는 게 아니라 스킬 한번 피하고 평큐 했으면 이거 내가 이겼을 것 같은데? 자, 봐. 여기서 플래시로 왔잖아. 이거를 플르를 아래로 빼. 다음에 평 Q 했으면 이겼다. Q 피하는데 플을 위로 쓰는 게 아니라 아래로 쓰고 평 Q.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 각 보신 분. 그러면은 평 Q 한 다음에 평 Q 평 했으면 약간 한 틱 남아서 이겼을 듯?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본대도 잘해줬지. 아래에서 장로 먹어주고 집 막으로 <laughs> 튀어오고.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판놈 재밌었다모. 오만 치즈 미션 슈퍼 이끌림 쳐달라모.
아, 이거 어려워요.
그냥 다시 오백 점 가버리면 좋겠다모.
어, 땀난다. 어려워. 아, 어깨 아파요, 여러분. 이거 춤추는데. 아.